안녕하십니까. 입과 귀가 달콤해지는 머핀잉글리시 개발자 윤세은입니다. 오늘 세 번째 제가 소개드릴 책은요. 레벨 1 볼륨 3 Monster Hunt라는 책입니다. 자, Monster Hunt 지금 이제 세 번째 책 정도 되니까 아이들에게 조금 다른 점을 보는 법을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항상 책을 볼 때는요. 여기 보시면은 by 누구누구, art by 누구누구, 혹은 illustrated by 누구누구 이렇게 써 있습니다. 저는 항상 아이들한테 이걸 가르칠 때 이게 우리가 책을 하는 데는 두 사람이 필요해요. 한 명은 writer, 책을 쓰는 사람 필요하고 한 명은 그림 그리는 사람, art나 illustrated라고 혹시 illustrated by라고 써 있어요. 그래서 아이들한테 한 번씩은 읽어보게 하는 거죠. 자, 이 책 같은 경우는 by Marianne Michel, Marianne Michel이고 art by Sue King이라고 써 있습니다. 한 번씩 물어보는 거죠. Who's the writer? writer가 누구지? Who's the illustrator? 그러면은 illustrator는 Sue King이야. 이렇게 아이가 대답할 수 있게. 이게 이제 쭉 하시다 보면은 아이가 좋아하는 그림풍, 아이가 좋아하는 그 스토리가 있어요. 그런 걸 찾으실 때 굉장히 유용하고 아이가 앞으로도 이제 logical하게 어떤 책을 읽을 때 아, 이게 누가 어떤 사람이 쓴 거구나 라는 점을 이해하고 가는 데 있어서 중요한 거기 때문에 제가 말씀을 드린 거고요. 그리고 What's the title? 제목이 뭐지? 라고 한번 물어봐 주세요. 아이들이 아주 좋아하는 소재예요. 그죠? 자, 얘기만 들어도 빵 터지는 몬스터가 들어가요. Monster Hunt야. <gasps> Monster Hunt. 이게 괴물 잡기 놀인가 봐요. 괴물 사냥이래. 자, 여기 그림을 보면서 한번 얘기를 해보는 거죠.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죠. 맨 처음에 커버부터 시작을 해야 돼요. Cover talk. 여기 보시면 Who can you see? 누굴 볼 수 있어요? 누구 같아? 애들이 얘기할 거예요. 얘는 아빠 같은데요. 영어로 얘기해도 되고 아니면 한국말로라도 한번 book talk를, cover talk를 해보세요. 아빠 같아요. 그리고 아들인 것 같고 얘는 어떻게 뭐라고 말하는 것 같아? 약간 모른다고 얘기하는 것 같다 라는 느낌인 거죠. 자, 그리고 여기 걔네들은 pet을 갖고 있네. Pet은 뭘까요? 고양이를 키우고 있어요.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보시면 New Word가 나오는데, 자, New Word는 항상 저희가 올려드리면 이렇게 저는 New Word를 올려드린 걸 이용해서 이렇게 word card를 만드시라고 권해드렸어요. 그죠? Word card를 이렇게 만드셔서 앞뒤로 여기 나오는 단어를 한번 공부를 해볼까요? Closet 라는 단어가 나오고 behind, 그 다음에 이 단어는 뭘까요? In, 그죠? 이거는 bed. 이 아이가 밑에를 보고 있으니까 under. 얘는 monster.
이렇게 나오죠. 그 다음에 door, 그리고 아까 나왔던 아빠, dad가 나와요. 자, 이렇게 8개의 단어로 이루어져 있고요. 눈치 빠르신 엄마들은 딱 보시고 알 거예요. 아, 이 책이 뭐를 공부하는 책이구나. 자, 뭘까요? 맞아요. 전치사를 공부하는 책입니다. 이 책의 주요 활동은 전치사를 공부하는 책이다라는 걸 한번 염두에 두시고 시작을 하시면 좋아요. 자, it is time for bed. Where is the monster? Pablo asks. Ivy looks at Pablo. Ivy가 looks at Pablo. 파블로를 봐요. Where is Ivy? Ivy가 누굴까요? Ivy is the name of the cat. Cat의 이름이 Ivy예요. 그죠? What's the boy's name? 아이의 이름은? His name is Pablo. 여기 나오죠? Pablo라고 나왔죠? 그리고 Where is Dad? 여기 Dad가 있어요. 지금 저는 이렇게 말로 했지만 여기 이렇게 찍어보시면 하나하나 나와요. 그리고 look at outside of the window. Can you guess what time it is? 지금 몇 시 정도 됐는지 여러분 알 것 같아요? 여기 바깥을 보시면은 뭐 언제 같아? 라고 물어보죠. 그럼 애들이 대답을 못하면 우리나라 아이들은 약간 객관식으로 유도를 하셔야 돼요. 만약에 아무 말을 못한다. Is it morning? 아침이야? Is it evening? 저녁이야? Is it night? 이렇게 옵션을 주시면 아이들이 대답을 유도를 할 수가 있어요. 그냥 우리나라 아이들은 약간 주관식으로 던져놓으면 대답을 안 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그럴 때 정답을 유도할 때는 이렇게 옵션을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문제를 보시면 파블로를 찾는 거죠.
Where is Pablo?
Where is Pablo? Is this Pablo? No, 아니죠. This is Pablo.
Good job!
자, 얘가 파블로였어요. 자, 그래서 Where is monster? Pablo asked. Ivy looks at Pablo. So 여기 그림을 보면요. 파블로가 어떤 기분일 것 같아요? 지금 누굴 찾는다고 그랬죠? 몬스터를 찾는다고 그랬으니까 얘는 Does he look happy? 행복해 보여요? I think he seems a little bit nervous. 그리고 scared. 약간 무서워 보이죠? 지금 몬스터를 찾아야 되니까. 그래서 Pablo opens the closet. It is not in the closet. 자, he thought there's a monster in the closet, but he was not in the closet.
Clothes.
그 다음에 이거는 옷장이라는 거죠.
Closet.
여기 보시면
Where is the closet?
Where is the closet? Closet은 여기.
Great!
Closet 안에는 몬스터가 없어요. He looks under the bed. It is not under the bed. 자, 침대 밑을 봤는데 그것도 under the bed에도 없어요. 그죠? So 아빠는 계속 어떻게 하고 있어요? 웃고 있죠.
Where is the bed?
Where is the bed? Bed는
You did it!
자, 그 다음 페이지를 볼까요? 다음 페이지 보시면 he looks behind the door. 자, 문 뒤를 봤어요. It is not behind the door. 문 뒤에도 없어요.
Where is the door?
자, 그래서 Where is the monster?
You did it!
Dad asked. 자, 몬스터 어딨니? 라고 물으니까 I am the monster, Pablo shouts. So now look at him. He looks a little bit happy because he's so relieved now. 자, 몬스터가 없다는 걸 알고 마음을 편하게 먹어서 지금 매우 행복해 보이죠?
I am the monster.
내가 몬스터다, 내가 괴물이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그래서 몬스터는 여기서 누굴까요?
Where is the monster?
파블로죠.
Good job!
자, 파블로가 몬스터였어요. 자, 이제는 얘가 안심하고 잠자리에 간 거죠. Dad hugs Pablo. Good night, little monster. Good night, Dad. 자, 이제는 안심하고 이렇게 자는 거야. 그러면
Where is the little monster?
Where is the little monster? Little monster is Pablo, right?
Great!
자, 이 아이들한테 지금 얘가 처음에 몬스터가 있다고 엄청 걱정했는데 몬스터가 없는 걸 다 확인하고 자는 내용이죠. 자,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 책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전치사 부분을 공부하는 거예요. 자, 이 부분만 다 알고 가면 이 책에서 알고자 하는 건 다 알아요. 여기 보시면 여러분 마우스가 보이세요? A mouse is로 시작해 볼까요? A mouse is in the box. 그죠? In the box. 이거는 상자 안에 있어요. 그 다음에 또 얘기해 주세요. A mouse is 위에 있죠? On the box. 그 다음에 a mouse is under the box. 아래에 있을 때요. 그 다음에 뭐뭐 앞에 라고 할 때는 in front of 라고 하죠. A mouse is in front of the box. 자, 이렇게 얘기를 해주면 돼요. 자, 여러 가지 경우의 수를 둬가지고 아이들하고 이렇게 preposition을 공부할 수 있어요. 여기 bowl이 있죠. A bowl is on the box. A bowl is under the box. 그죠? A bowl is behind the box. 아까 behind 배웠죠? 이렇게 아까 배웠던 behind나 under나 on, in 외에도 너무 많은 전치사라는 것들이 있어요. 이거는 어디까지 확장시켜 주실까는 어머님들의 선택이지만 그 아이의 나이와 인지도에 맞게 선택을 해서 보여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여러 가지 활용하실 수 있는 worksheet를 좀 다운을 받아서 같이 제공을 해드릴 테니까요. 이런 거를 print out 하셔갖고 몇 번 계속 연습해 보시는 수밖에 없어요. A basketball is in the box. A basketball is on the box. 그죠? 자, 그림만 보고 바로 받을 수 있게 이렇게 계속 연습을 한 다음에 여기에 마지막으로 쓰면서 공부하는 worksheet도 있어요. 이렇게 공부를 복습을 하신다면, 그죠? On, in front of, behind, 그죠? 이렇게 계속 공부를 하면 애들이 헷갈리지 않고 확실히 알 수 있어요. 그래도 헷갈린다 라고 하실 때는 이런 그림 하나를 하나 벽에다 붙여놓고 볼 때마다 a ball is in the box, a ball is on the box, a ball is under the box, a ball is next to the box 이렇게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공부를 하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 아이는 그림 그리는 걸 좋아해요 라고 하시면 이 그림에다가 직접 그리는 거예요. 여기 direction이 있어요. Draw an apple on the chair. 그러면 apple을 on the chair, Chair 위에다가 그리는 거죠. 이렇게 direction을 읽고 따라하는 거는 조금 더 아이들이 복습을 할 수 있게끔 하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3권에서 공부해야 될 부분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네, 전치사 부분 확실히 알고 넘어가면 중고등학교 때까지 하나도 헷갈리지 않고 계속 쓸 수 있고요. 듣기 평가에 이거 모르면 계속 틀리죠? 기본 중에 기본, 확실한 기본을 다질 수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여기 Hidden Pictures Activity 다른 페이지와 마찬가지로 있고요. 여기 제가 알려드린 이렇게 scanning 방식으로 정답을 어머님들 찾으시면 될 것 같아요. 마지막 페이지 Readers Theater 있습니다. 자, 이것도 아빠도 한번 해보고 파블로도 한번 해보고 그 다음에 이렇게 돌아가면서 role playing을 하신다면 펜과 함께 정말 구어체 문장도 아이들이 술술 공부할 수 있게 될 거예요. 자, 세 번째 책 여러분 뭐였죠? Monster Hunt였죠? 타이틀, 그 다음에 writer, illustrator 이렇게 세 명 한 번씩 꼭 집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Monster Hunt에서는 preposition, 전치사 사용법 잊지 마세요. 다음 시간까지 안녕히 계세요. 바이바이.